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건담홀릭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12만 명을 넘게 되었습니다. 우! 고맙습니다. 그래서 소소하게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뭐냐? 바로 채널 아트와 채널 아이콘을 그려주세요 이벤트! 왜 하게 됐냐면 <laughs> 저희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가 벌써 5년입니다. 2013년도에 건담홀릭 채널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만들었던 채널 아트 그리고 채널 아이콘, 프로필 이미지죠. 그걸 아직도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림에 대한 소질이 그렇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의 힘을 한번 빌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건담홀릭 채널 아트와 그리고 제 프로필 이미지, 채널 아이콘을 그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지금 공지가 올라가는 시점부터 8월 10일까지고요. 그리고 이벤트 발표는, 당첨자 발표는 8월 14일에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채널 아트와 그리고 프로필 이미지를 그렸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자막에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총 두 분을 선정을 할 거고요. 그 두 분에게는 8월 달에 발매 예정인 RG 사자비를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당선된 채널 아트와 아이콘은 직접 사용할 생각이니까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은 오늘 공지 영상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다시 생각해봐도 채널 아트랑 아이콘 오래되긴 했네요, 그죠? 확실히 바꿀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룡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빠빠시!